강형욱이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직원들 중 대부분이 직장에 관해 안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데요. 그 부분 중 한 가지가 재정적인 부분, 월급과 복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국내에서 독보적인 개훈련소였지만 근무에 비해 월급이 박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상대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가 잘 되고 여유가 있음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었을 겁니다. 잘 되는 회사를 보면 회사가 잘 되면 회사원들에게도 더 신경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좋은 CEO는 책임감을 느끼고 주변 사람들도 챙깁니다. 앞으로 살펴볼 느헤미야서를 보면 느헤미야는 보통 인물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시대적 인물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런 이유를 느헤미야서를 읽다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느헤미야 1장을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느헤미야는 술관원장으로 당시 고급 공무원이었습니다. 그 당시 술관원장이라면 왕 곁에 있는 영향력 있는 직급이었습니다. 평생 넉넉하게 잘 먹고 살 수 있었는데요. 성전 재건을 하는 동안 나라의 급여를 12년 동안 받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굶주리고 빚을 지고 자녀들을 팔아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신만 호의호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반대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성전 재건을 묵묵히 감당하였습니다. 이 시대에 느헤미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전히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예레미야는 누구의 아들이었나요? 하가랴의 아들이었습니다. 느헤미야의 형제들 중에 하나가 하나니였습니다. 느헤미야에 관하여는 다른 알려진 내용은 없지만 유세비우스와 제롬은 느헤미야가 유다 지파에 속한 자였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근거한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언제 수산궁에 있었나요? 아닥사스다 왕 21년 기슬르월에 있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제21년이란 아닥사스다의 재위 21년째 되는 해를 말하고 있습니다. 기슬르월은 9번째 되는 달로서 오늘날 태양력으로는 12월에 해당합니다. 하나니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왔을 때 느헤미야는 무엇을 물었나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었습니다. 하나니와 두어 사람 일행은 어떤 말을 전해 주었나요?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예루살렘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고 하였습니다. 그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느헤미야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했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 1장 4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의 삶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사로잡혀 있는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하였나요? 앞서 말한 것처럼 느헤미야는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었습니다. 수일 동안 슬퍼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였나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에게 호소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사 눈을 여시사 자신의 기도를 들어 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우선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어떤 고백을 하였나요? 주님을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 율례, 규례를 지키지 아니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지금 우리 자신과 민족은 어떤 죄를 고백해야 할까요? 8절에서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느헤미야는 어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나요? 옛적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범죄하면 여러 나라 가운데 흩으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다시 돌아와 계명을 지켜 행하면 어떻게 하심을 알았나요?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거기서부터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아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셨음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이라고 하였나요? 주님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님의 종들이고 주님의 백성들이라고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민족이 강해서 잘된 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붙잡고 이끌어 주셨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비참한 상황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헤세드, 자비와 긍휼을 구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것을 간구하였나요? 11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느헤미야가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실제로 언제 이루어졌나요? 4개월 후에 응답되었습니다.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을 향하는 3차 귀환이 이루어졌습니다. 느헤미야와 함께한 자들을 통하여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나 자신, 가정, 교회, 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 담대히 기도해야 합니다. 요한 1서 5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느헤미야가 조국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어떻게 높여주셨나요? 느헤미야가 갑자기 왕의 술관원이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느헤미야를 높여주셨을까요? 느헤미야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나 자신을 왜 높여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실까요? 혹 지금은 그렇지 않더라도 나중 나를 높여주시고 한없이 축복해 주신다면 나는 주님께 어떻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오늘 나 자신은 무엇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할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 자신을 높여주실 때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중 주신 도전 혹 은혜는 무엇인가요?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